먼저 발제문을 대한 소감 말씀드리면, 발제문 김준명 교수님, 조영길 교수님 모두 우리나라에 이제 급증하는 청소년 십 대죠. 그리고 청년은 이십 대 초반입니다. 에, 특히 어느 시점부터 느냐 하면은 이천 년부터 늘기 시작합니다. 이천 년대부터. 그래서 지금 이제 십육 년이니까 한 십오 년간 신규 감염자의 비율들이 전체적으로는 다섯 배, 그리고 청소년이 한 이십 배, 어, 그리고, 어, 청년들, 젊은 청년들은 한 열두 배, 이렇게 늘어간, 이렇게 폭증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거의 이제 폭증하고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 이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에이즈의 가장 주된 경로가 남성 동성애니까, 아, 결국은 폭증하는 것은 에이즈도 폭증하지만 에이즈의 원인되는 동성애가 이 사회에 폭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에, 전체적으로도 급증하지만 특히, 예, 정말 어린 사람들의 십 대와 이십 대 초반이 가장 많이 폭증하고 있는 이런 것을 좀 보여주고 계시고, 그것을 아주 여러 가지 객관적 증거에 의해서 반박할 여지 없을 정도로 잘 증명해주고 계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김재현 약사님의 발제문은 왜 청년과 청소년이 폭증하게 됐는가, 에이즈가 특히 동성애가 폭증하게 됐는가에 대한 교과서부터 시작해서 청소년들이 보는 사이트, 애플, 영상물, 웹툰, 광고물, 보도까지, 학생조례까지 청소년들이 그 동성애에 대한 그 잘못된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동성애를 정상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어, 언제부터 또 바뀌었는가, 이천 년을 기점으로 이천 년대 이전과 이천 년대 이후가 바뀌었다는 부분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도대체 이천 년도에 무슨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천 년도 이전에는 그래도 잠잠하던 이 나라의 에이즈와 아, 동성애가 이천 년대 이후 십오 년간 이렇게 급증을 넘어서 폭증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좀 제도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법제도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변호사로서, 법률가로서 그 법제도적인 원인과 좀 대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동성애에 대해서는 그 성도덕의 측면에서 어떤 평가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나라의 대법원 판결 이천팔 년도하고 저는 이제 발전 구십구 페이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군대 형법에서 동성애를 처벌합니다. 군인 간 동성애를. 일반인은 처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군인만 처벌하고 일반인은 처벌하지 않는데 군인을 처벌하는 조항을 대법원과 헌법재판소에서 심리하면서 군인만의 동성애가 아니라 동성애 일반을 우리가 어떻게 도덕적으로 평가할 것인가에 대해서 무려 이 나라 최고법원이 네 차례나 설명을 했습니다. 네 차례나 뭐라고 설명했냐면 남성 동성애인 항문성교, 개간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과 그 밖의 추행이라고 하는 이런 동성 간의 성행위는 군인이라는 공동사회의 건전한 생활과 군기를 저해한다. 그러니까 건전한 생활과 군기를 저해하는 비정상적인 성적 교섭이다. 정상이 아니다. 이렇게 이 나라의 대법관들과 헌재재판관들이 명확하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객관적으로 좀 일반인에게 혐오감 내지는 성적 수치감을 유발한다. 그리고 선량한 성도덕에 위반된다라는 표현을 한 번도 아니고 무려 네 번이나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의 성도덕은 동성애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처벌하진 않지만 지지하지 않습니다. 이런 게 많습니다. 형사적으로 처벌은 안 하는데 도덕적으로 금지하는 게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간통입니다. 얼마 전에 간통은 처벌되다가 아, 위헌 판결이 나서 더 이상 처벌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관들은 일치해서 간통은 배우자에 대한 정조 의무를 위반하는 비도덕적 행위다. 전원일치입니다. 그러니까 형사로 처벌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부도덕하다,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게 근친 간에 이루어지는 성행위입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민망한 행위이긴 하지만 말에 입에 오르기도 민망하지만 그걸 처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근친 간에 이루어지는 성행위는 부도덕하다라는 평가는 거의 뭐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동성애는 어떤가? 처벌하지 않습니다. 일반인은. 그러나 비정상적이다. 그리고 선량한 성도덕에 반한다. 라고 하는 것은 나라 최고법원이 네 번을 얘기한 해서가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압도적 다수가 동성애를 어, 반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성애 자체는 인간 모두가 남성과 여성으로 태어납니다. 유전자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혼과 성행위는 최소한 이성 간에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건 자연적인 질서에 해당한다라고 하고, 우리나라는 단 한 번도 유구한 수천 년 역사상 동성애를 허용한 역사를 갖고 있지가 않습니다. 기독교를 떠나서 전통적인 윤리적 측면에서도 동성애는 우리나라가 대부분 이게 성도덕에 반하는 성행위를 보통은 문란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동성애는 바람직한 성도덕에 반한다라고 해서 문란한 성 동성애를 억제해온 건전한 도덕 규범을 갖고 있는 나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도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천일 년도에 김대중 정부 시기에 국회가 여야 합의로 국가인권위법을 도입하면서 성적 지향을 차별금지 사유로 전격 도입합니다. 근데 이 성적 지향이 이 안에 동성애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동성애를 이유로 차별하지 말라는 조항이 법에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면 법이 보호하기 때문에 더 이상 부도덕하다는 비난을 못하게 되는 결론을 이르게 됩니다. 이게 이렇게 들어오면 우리나라가 전통적으로 수천 년간 유지해오고 대법원 판결과 헌재가 유지하고 있는 부도덕하다는 평가는 마치 인권위법상 차별행위에 해당하는 것처럼 이렇게 의미가 원래 바뀌게 됩니다. 근데 바뀐다는 것이 법으로는 법만 보면 일반인들은 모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성도덕의 변화를 가져온다는 점에 대해서 제정 당시에 아무런 설명이 없었습니다. 지금 제가 속기록을 봤는데요. 법사위 속기록, 본회의 속기록 어디에도 성적 지향이 들어가면 동성애에 대해서 도덕적인 반대를 못합니다. 처벌이 됩니다. 이런 얘기가 단 한마디 없고 이 조항은 저 삼십이 조 이 항에 숨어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단 하나 언급된 건 이겁니다. 동성애라고 커밍아웃 했더니 출연정지를 시켰는데 동성애자라는 이유로 출연정지시킨 건 차별입니다. 이거 막으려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동성애라는 이유로, 간통했다는 이유로, 또는 뭐 근친상간을 했다는 이유로 어, 고용이나 이런 걸 차별하면 안 되죠. 그런 정도의 개념만 갖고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이걸 도입하면서 이것이 도입되면 동성애에 대한 도덕적 반대를 못하게 됩니다라는 설명을 분명히 했어야 됩니다. 안 하니까 찬성한 국회의원들이 이 법의 의미를 전혀 모른 채 그 당시에 찬성했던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이 동성애를 도덕적으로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찬성하는 결과를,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마땅히 설명해야 할 걸 설명 안 합니다. 그래서 찬성하는 사람이 뭘 모르고 자신의 진정한 의사하고는 정반대로 찬성하게 하는 방법, 이걸 법률적으로는 일종의 속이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말 안 하는 방법으로 속이는 겁니다. 이걸 묵시적 기망 방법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법은 제정 당시부터 당당하게 들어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묵시적 기망 방법으로, 그리고 실제로는 성도덕을 가지고 있는 많은 국회의원들의 찬사 속에서 통과되는 어처구니 없는 제정 당시 때부터의 부도덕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통과되고 나서 이 성적 지향은 이런 의미입니다 이러면서 정체를 확 드러냅니다. 통과되고 나서부터 동성애 반대 행위를 억제시키기 시작합니다. 제일 처음에 손댄 게 사전입니다. 사전에 동성애에 대한 부정적인 도덕적 평가라는 걸 전부 삭제시키라고 출판사를 불러서 의, 어, 지금 협박을 해서 출판사들이 자진해서 이걸 삭제시키기로 얘기합니다. 이천삼 년도에 영상 매체물을 손봅니다. 영상 매체물의 동성애를 청소년 유해 매체물로 지정한 것을 청소년 왜 유해 매체물이냐? 청소년들이 적극 봐도 된다 쪽으로 압박을 해서 이거 국가인권위원회가 앞장서서 영상 매체물에 삭제됩니다. 그래서 지금 청소년들이 동성애 영상 매체물은 십구 금이 아니, 아닙니다. 이래 되니까 청소년들의 동성애에 대한 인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천오 년에 채택된 여러 보고서들은 동성애를 대법원 판결과 헌재 판결처럼 반대하는 것은 도덕적으로 문제 있다는 평가, 비정상적 평가, 다 차별이다 이렇게 해설합니다. 최고의 대법관들과 헌재 판결은 부도덕하다고 얘기하는데 저 국가인권위의 보고서는 그 재판관들이 차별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본고 법조항 때문에 교과서를 바꾸라고 얘기하고 교육을 바꾸라고 하고 자치단체 조례, 학생인권 조례들이 계속 이어지고 언론을 손보기 시작해서 인권보도준칙 만들어서 동성애에 대한 잘못됐다는 보도와 에이즈와의 연관성을 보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행동을 제일 앞장선 게 국가인권위원회고, 국가인권위가 이렇게 앞장서도록 한 법적 근거가 지금은 이조 삼 호로, 이조 삼 항이 아니고요. 이조 삼 호입니다. 이조 삼 호로 옮겨간 이 성적 지향 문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도덕적으로 반대하면 지금은 뭐 비난만 할지언정 처벌을 안 하죠. 근데 동성혼이 합법화되고 차별금지법이 제정된 일부 선진국 한 이십여 개 나라에서는 지금 이렇게 공개적으로 동성애가 도덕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토론회를 하거나 마치 판결문에서 저렇게 대법관들과 헌재 판결문처럼 동성애가 부도덕하다고 평가하면 민사 책임과 손해배상 책임과 형사처벌을 가하는 법을 만듭니다. 그걸 차별금지법이라고 합니다. 차별금지법이 만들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국가인권위법에서. 그래서 역대 정권에서 세 번이나 차별금지법을 시도했는데 에, 많은 양식이 있는 사람들이 이것은 양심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중대하게 침해할 수 있다고 적극 반대해서 지금 국민의 다수의 반대 여론에 밀려서 이 차별금지법 제정 시도가 지금 잠시 주춤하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활동을 한 결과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동성애의 폭증 현상과 그 결과로 나타나는 에이즈 폭증의 법제도적인 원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가인권위법의 이 법제도의 성적 쇄양 조항의 최대 피해자가 누구냐? 제가 보기에는 지금 동성애에 노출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에이즈에 걸린 그야말로 이천일 년 이후에 에이즈가 걸린 수많은 청소년들과 청년들은 이 가장 주된 책임을 국가인권위법의 이 제도에 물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가인권위법 조항이 계속 조장하는 동성애는 심각한 질병들을 유발하고 국가 재정에도 큰 부담을 주고 있고, 특히 동성혼이 합법화되면 아까 말씀드린 근친혼이 합법화라는 또는 일부다처 일처다부 중혼을 합법화해라. 사랑인, 거기도 사랑이 있는 거죠. 사랑이 최우선이다라고 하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도 도덕적 절제력을 억제, 사실은 사라지면 그 사랑이 문란하고 사실은 더 이상 아름다운 사랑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실제로는 인간의 성행위나 사랑은 적정한 법질서와 도덕을 위반하는 한 가장 심각한 잘못된 행위로 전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락하면 지금 어, 그 근친혼이 합법화되고 또는 소아성애, 수간, 그리고 일부다처 이런 부분들이 그 도덕까지 붕괴시키는 이런 결과를 연쇄적으로 다 이 지금 예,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서구에 이루어지는 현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법과 지금 도덕이 충돌합니다. 법률과 국가인권의 입장과 지금 헌재의 결정과 헌재의 결정과 대법원의 결정들이 충돌하는 건 본질적으로는 인간의 실정법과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법률과 우리나라에서 존재하고 있는 도덕이 충돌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법과 도덕이 충돌하면 누가 바뀌어야 될까요? 지금 법과 도덕이 충돌하면 법률이 바꿔져야 한다. 왜냐하면 부도덕한 법률이고 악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법은 당연히 고쳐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법률과 도덕 중에서 더 권위 있는 규범은 도덕입니다. 만일 법률로 인간이 법률을 만들어서 선량한 도덕을 폐기할 수 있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그 사회에 법으로다가 도덕적으로 문란한 행위를 조장시켜서 실제로 악법 때문에 그 사회가 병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치도 법을 통해서 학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는 국가인권의 법으로 동성애를 옹호하고 조장하고 확대하면서 이 나라의 젊은 세대가 부도덕하고 물러난 동성애 폭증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바뀌어져야 할 것은 선량한 성도덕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부당하게 잘못된 기망된 방법으로 제정된 국가인권위원회 제이 조 삼 호가 즉시 폐기 개정되어야 된다는 것을 세계인권선언의 이십구 조도 보면 인권을 제한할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민주사회의 성도덕을 위해서는 인권도 제한할 수 있다. 성적인 자유도 도덕을 지키기 위해서 충분히 제한돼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세계인권선언도 선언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사회에 또 하나 이것이 제정되면서 지금 계속해서 우리 이렇게 동성애를 도덕적으로 반대하는 행위를 사람들이 제 이름을 포함해서 국가인권위에 차별행위했다고 진정할 수 있는 상태에 놓여져 있습니다. 사실 이 국가인권의 법 조항 때문에 지금 동성애를 반대하고 있는 우리의 신앙과 양심과 표현의 자유가 중대하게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동성애를 반대하는 건전한 성도덕을 가진 여러분의 자녀들이 동성애가 정상이다라고 하는 이상한 가치관을 교과서에서 배움을 강요당하고 있는 현실에 지금 우리나라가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표현과 양심과 신앙의 자유를 침해하는 대표적인 부도덕한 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나라, 이 나라의 대다수의 국민들이 동성애를 도덕적으로 반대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진정한 다수의 국회의원들도 동성애를 반대합니다. 다수의 주권자와 다수의 국회의원들에 반대하는 반민주적인 부당한 법이 또 동성애를 옹호하는 국가인권의 법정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을 요약드리면 지금 급증하고 있는 동성애의 폭증, 에이즈의 폭증을 막는 길은 이 나라에 잘못 들어온 정말 기만적 방법으로 들어온 국가인권의 법 제이조 삼 호. 왜 고쳐야 하는가? 첫째, 선량한 성도덕에 반하는 부도덕한 법률이기 때문에 즉시 폐기되어야 하고, 둘째, 우리의 건전한 신앙과 양심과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기 때문에 즉시 폐기되어야 되고, 실제로는 다수의 진정한 국민의 민주적 의사에 반하는 반민주적 악법이기 때문에 즉시 폐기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국가인권의 법 조항 삭제 운동에 국민 여러분들께서 적극 나서주셔서 이 부당한 악법이 즉시 폐기되어야 이 나라에 급증하고 있는 청소년 그리고 청년 에이즈 확산과 동성애 확산으로부터 이 나라의 성대의 건강한 질서와 재정적인 그런 부담과 그 다음에 문란한 성행위로부터 우리 국가사회와 대한민국 사회를 지켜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적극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